여러분, 해킹 한 번에 회사가 휘청인다. 이거 남의 얘기 같으세요? 과연 우리 회사의 돈과 데이터는 괜찮을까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사이버 리스크라는 걸요, 돈으로 환산해서 관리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싹 다 파헤쳐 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그냥 제 생각이 아니고요. 바로 이 보고서에 전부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 FAIR Institute라는 곳이 뭐냐면요. 사이버 리스크를 돈으로 계산하는, 그러니까 금액으로 딱딱 보여주는 분야에서는 뭐 세계 최고 전문가 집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나온 이천이십오 년 최신 분석이니까 가장 믿을 만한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이 보고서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질문 하나만 던져볼게요. 만약에 우리 회사가 해킹을 당했다. 그러면 정확히 얼마를 손해볼까요? 그냥 아이고 큰일 났다 이 정도의 막연한 두려움 말고요. 딱 떨어지는 액수로요. 오늘 우리가 찾아갈 답이 바로 이겁니다. 네, 좋습니다. 그 엄청난 질문에 답하려면요. 먼저 과거로 잠깐 돌아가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사이버 리스크 관리라는 게 옛날에는 진짜 주먹구구식이었거든요. 어떻게 지금처럼 발전해 왔는지 그 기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사이버 리스크 관리, 이걸 줄여서 씨알엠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불나면 끌어가는 소방활동 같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일기예보에 훨씬 가깝습니다. 어떤 비구름이 몰려오는지, 비는 얼마나 올 것 같은지 미리 예측해서 아, 오늘은 우산을 챙겨야겠다 이렇게 대비하는 거랑 똑같아요. 핵심은 뭐다? 바로 불확실성이라는 자욱한 안개를 걷어내는 거죠.
와, 이거 보세요. 과거랑 현재가 정말 확 다르죠? 예전에는 어땠냐면요. 그냥 음, 왠지 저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런 감에 의존하거나 기껏해야 위험도 상, 중, 하 이렇게 애매하게 나눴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요. 모든 걸 데이터로 분석해서 이 공격을 받으면 십억 원 손실 볼 확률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정확한 돈으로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 그냥 막는 데 쓰는 비용이 아니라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어내는 투자다. 이렇게 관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뀐 거죠.
바로 이 부분. 이게 진짜 혁신의 핵심이에요. 뭐 복잡한 기술 용어 다 치우고 사장님이든 임원이든 누구든 바로 이해하는 언어, 돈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는 거. 이 순간에요. 사이버 보안이 그냥 아이티 부서의 골칫덩어리에서 회사 전체의 아주 중요한 전략 과제로 확 격상되는 겁니다.
구십 퍼센트. 와, 이 숫자 하나가 사실 모든 걸 말해줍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크를 돈으로 딱딱 계산하는 FAIR 프레임워크라는 걸 도입한 기업들 있잖아요. 열 군데 중에 아홉 군데가 이거 진짜 효과 있다, 성공적이다라고 답했다는 거예요. 에이, 그게 진짜 효과가 있겠어 하는 의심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는 결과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전체 조직의 거의 절반, 그러니까 사십육 퍼센트가 이미 이 FAIR 프레임워크를 쓰고 있거나 우리도 곧 쓰겠다고 계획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그렇죠. 리스크를 숫자로 관리하는 게 더 이상 몇몇 앞서가는 회사들만 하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는 업계의 표준, 그러니까 new normal이 되어가고 있다는 아주 확실한 신호죠. 이게 그냥 보고서에만 나오는 얘기가 아니에요. 실제 현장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포춘 오백 대 기업의 CISO, 그러니까 보안 총책임자가 한 말입니다. FAIR는 그냥 책상 위 이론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증명된 겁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들보다 비즈니스 성과가 훨씬 더 뛰어납니다. 이 한마디면 뭐 설명 끝이죠. 근데 궁금한 게 있죠? 그 수많은 리스크를 어떻게 사람이 일일이 다 돈으로 계산하겠어요? 불가능하죠. 바로 여기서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자동화와 에이아이. 이 두 기술이 바로 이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아주 강력한 엔진인 셈이죠. 이 숫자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무려 칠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네 곳 중에 세 곳은 이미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자동화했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사람이 밤새워가면서 데이터 들여다보고 분석하던 시대는 이제 완전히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자동화는 뭐 하면 좋고가 아니라 그냥 비즈니스를 위한 필수 인프라가 된 거죠. 에이아이의 힘은 이 그래프에서 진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에이아이를 쓰는 조직은요, 구십일 퍼센트가 우리는 공격을 예측해서 미리 막습니다 라고 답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를 안 쓰는 곳은 육십이 퍼센트에 그쳤죠. 차이가 엄청나죠? 이게 뭐냐면요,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를 쫙 분석해서 공격 패턴을 미리 읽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 터지고 나서 출동하는 경찰이 아니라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예측하는 프로파일러처럼 보안의 체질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이 진짜 현실을 콕 집어주는 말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우리를 공격하는 해커들은 이미 에이아이로 완전 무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손 놓고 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생존을 위한 기술 군비 경쟁입니다. 여기서 뒤처지는 순간 결과는 뭐 불보듯 뻔하죠.
자, 이렇게 데이터랑 숫자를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사이버 리스크에 대한 대화의 장소 자체가 바뀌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IT 부서 회의실에서나 오가던 복잡한 기술 용어들이 이제는 사라지고 회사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사회 회의실에 아주 중요한 핵심 안건으로 딱 자리 잡게 된 거죠.
이 데이터를 한번 같이 보실까요? 씨티오나 씨아이에스오처럼 기술 쪽 리더들은 이 정보를 구십 퍼센트 넘게 쓰고 있어요. 이분들은 이미 이 정보의 가치를 너무 잘 아는 거죠. 근데 진짜 중요한 숫자는 그 아래에 있습니다. 회사의 큰 방향을 정하는 이사회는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실제 제품 만들고 사업하는 리더들은 고작 육 퍼센트만 이 정보를 쓴다는 거예요. 와, 바로 여기에 엄청난 기회, 그리고 동시에 해결해야 할 숙제가 숨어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차이, 이 간격을 메우는 게 앞으로의 승부처가 될 겁니다. 이 복잡해 보이는 리스크 데이터를요, 이사회 멤버들이나 사업 리더들이 딱 보고 바로 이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신사업은 이 정도 리스크를 안고 가는구나. 그럼 추진해도 되겠다. 이런 전략적인 결정을 내릴 때 쓸 수 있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사이버 리스크 관리의 최종 목표고 또 가장 큰 기회인 거죠. 이 말이 요즘 CISO, 그러니까 보안 총책임자의 역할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정말 완벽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회사를 지키는 보호자였다면 이제는 리스크를 정확히 분석해서 대표님, 이 사업은 이 정도 리스크 감수하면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라고 말해주는 비즈니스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촉진자, 전략적인 파트너가 된 겁니다. 자, 지금까지 쭉 현재 상황을 진단해 봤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사이버 리스크 관리가 앞으로는 어디로 가게 될지 그 미래 로드맵을 그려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미래는 이 다섯 가지 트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제 회사 내부의 사업 리더들이 먼저 리스크 데이터 좀 봅시다 하고 요구하게 될 거예요. 둘째, 리스크를 돈으로 표현하는 정량화가 그냥 기본값이 되는 거고요. 셋째, 자동화와 에이아이는 더 이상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그냥 전기 같은 인프라가 됩니다. 넷째, 사이버 리스크 관리가 회사 전체의 리스크 관리, 즉 이알엠의 핵심 요소로 완전히 자리 잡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미국 에스이씨나 유럽연합 같은 외부의 규제가 오히려 혁신을 더 빠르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회사에 숨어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사이버 리스크에 만약 가격표를 붙인다면 과연 얼마짜리일까요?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있는 조직만이 앞으로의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보는데 조금이나마 새로운 시각을 드렸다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지만 꼭 알아야 할 주제들의 핵심을 쏙쏙 뽑아 정리해드리는 걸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